아, 드디어 들어왔어요. 에?
아,
아빠 뭐 들어온 줄 알았죠? 아우, 진짜 입국 심사하는데 안 들여보내주는 거야. 하엘이는 먼저 하엘이 입국 심사도 좀 오래 걸렸어. 다른 사람들보다. 검사를 오래 했어. 심사만 나 한 10분 서 있었던 것 같아. 안 된대. 들어가면 안 된대.
다른 직원들 막 불러가지고.
패스포트 내놓으래. 패스포트를 줬는데 또 내놓으래. 옛날 패스포트 내놓으래. 와, 햄버거 52만 2천 동. 세트에 52만 2천 동. 20달러짜리 햄버거를. 저는 내일 건강검진이 있어서 못 먹고, 또 하엘이 공항 왔는데 필수 코스죠? 햄버거, 버거킹. 아, 2만원이 넘어요. 20달러요, 20달러. Thank you. 20불짜리에요, 20불. 요거 하나에. 와, 장난 아니죠?
맛은 있어.
아, 그러니까 3만원이네요.
밖에서 사 먹으면 2배로 주는데.
3만원. 한국 가서 가장 먹고 싶은 거 베스트 3.
1위.
1위
엽기 떡볶이.
엽기 떡볶이? 그럼 우리 집에도 팔잖아.
내가 비교하고 싶어.
야, 떡볶이 파는 딸내미가 떡볶이를 먹으러 가냐? 또
마라탕?
마라탕.
투썸 케이크.
세 번째 투썸 케이크. 해외 오래 살다 보니까 참 한국 가서 먹을 게 단순하죠. 1위는 엽기 떡볶이, 2위는 마라탕, 3위는 투썸 플레이스에서
초콜릿 케이크.
초콜릿 케이크. 오랜만에 하엘이 또 영상에 이렇게 리뷰하죠. 하엘이가 바빠가지고요. 저희보다 더 바쁜 애라서 이게 유튜브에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번에 성적도 잘 받았죠. 성적 잘 받고 그 다음에 바로 한국 여행 가죠. 먹거리 여행. 입국 심사할 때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와, 진짜.
와, 심장 졸려 진짜.
와, 이 패스포드가 저희가 새로 만들었거든요. 여기에 베트남에 입국한 기록이 찍혀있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 왜 나갈 수 없냐? 난 이거 베트남에서 재갱신을 했다. 그리고 나 거주증 있지 않냐? 나 베트남 사는 사람이다. 입국된 기록이 없으면 나갈 수가 없다는 거야. 끝까지. 그래서 제가 베트남 말로, 야, 이거 새 거야. 야, 너 거주증이 너 베트남 사람들한테 뭐 그럼 내가 지금 너한테 사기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자기 상사를 부르더라고. 그래서 상사가, 야, 너 빨리 보내줘. 뭐 하는 거야? 베트남에 사는 사람이잖아. 얘기를 하는 거야. 걔는 혼났지. 신참이었거든. 그래서 한 10분 동안 실랑이 했어요.
뒤에서 딱
네? 하엘이는 벌써 들어가 있는데
왜 나는 되고 아빠는 안 돼?
너는 여기 지금 찍혀 있어? 한국 여기 베트남에 들어온 기록이? 하엘이? 하엘이 어디 나와? 하엘이는 찍혀 있잖아 지금 여기.
그래?
이게 하엘이는 먼저 만들었잖아. 옛날에 아빠보다 더 먼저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하엘이는 여기 사증이 한국에서 들어온 게 찍혀 있다고. 근데 아빠는 안 찍혀 있다고. 아빠는 완전 새 거거든. 다행히 들어왔습니다. <laughs> 좋아. <laughs> 누워있다가 승무원이 찾으러 왔어요.
우리 찾으러 왔어.
누워있지 마세요. 절대로 거기 잠들어요. 탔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국으로. 와, 자리 공간 보실래요? 야, 이거 돈 벌어가지고 이래도 되는 거야 이거? 다시는 안 탐. 내가 다시는 진에어 안 탄다. 네, 집에 갈 때 무조건 대한항공 탄다.
맞지?
있어.
아, 맞아.
하나. 한국 가가지고 식도락 여행하고 오라고?
엄마가 맛있는 거 먹으라고 돈 안 줬어?
돈 좀 줬죠? 그리고 카드 줬죠?
어, 엄카.
C로 오라 그랬는데 엄마가? 여기 조금 바뀌었다?
아니야, 똑같아.
그래? C가 어디야?
씨가
없는데? 여기 B인데?
다른 쪽인 것 같아.
우리 B에 있는데? B. 아니 여기 C가 안 보이네? 여기 나오는 문이 좀 많이 바뀌었구나. 아빠 모르겠네.
태어났어.
엄마 공항 1공항 갔어? 2터미널이래. 할머니 1터미널로 갔대.
아?
부모님이 1터미널로 갔대요. 엄마가 1터미널로 알려줬대.
엄마가?
그래서 1터미널로 갔대.
이런.
천장이 멋있게 돼 있구나. 어?
현장에서는 진짜 맛있었겠다.
그러니까 저기 얼마냐 지금? 돈을 얼마나 쓴 거야 천장에다가.
움직여봐.
극적으로 부모님을 상봉을 했고, 아, 도착은 7시 40분에 했는데 지금 와, 지금 1시간이 넘었어. 어우.
생각보다 추운데? <laughs> 추워? 생각보다 추워.
하이라, 하이라. <laughs> 아니 근데 뭐 생각보다 엄청 춥거나 그러진 않아.
아니 뭐 반팔 입고 다니는 사람 아무밖에 없어.
<laughs> 어, 추워. 코리아 너무 추워요.
<laughs> 꼬리 너무 추워. 날씨 풀렸네. 근데 입김은 나네. 야, 피부 좋아지겠다. 피부 좋아지겠어. 야, 한국 사람들이 피부 좋은 이유가 있어요, 다.
시원하면 피부 좋아?
아, 그래도 아무래도 탱글탱글하고 쫀쫀해지지.
할머니 피부를 다 봐.
피부는 한국 사람들이 좋아. 여름 되면은 쫙 풀어줬다가, 겨울 되면은 쫙 당겨줬다가. 이게 사계절이 축복받은 나라요. 어디 동남아에서 장모님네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 우리 하엘이가 이걸 그렇게 먹고 싶었대요. 네.
맛있다.
우리 장모님이에요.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선이 엄마예요. 한번 하세요. 지선.
지선이 엄마예요.
<laughs> 여기가 딸부잣집이에요. 손님이 이렇게 많아. 예? 여기 추어탕 맛집이거든요. 남양주 다산동에 있는. 여기 오셔가지고 지선씨 이름 대면은 추어 튀김이라도 서비스로 줄 거예요. 안 주면 저한테 전화하세요. 여기는 추어탕을 우리 장모님이 몇십 년 했어요. 몇 대에 걸쳐서 했어요, 지금. 네. 이제 바글바글 끓는 추어탕. 우리 지선씨는 지금 베트남에 있기 때문에 먹지는 못하지만 이게 항상 생각난다고 하더라고요.
맛있어?
맛있어요.
완전 옛날 그 맛이야.
옛날 그 맛이야? 여기는 추어탕을 믹서로 갈지 않고 채반으로 다 걸러요.
맛있다.
우리 장인어른이에요.
아우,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지선이 아빠예요.
여기 이제 50년 전통 추어탕 집인데 제대로 이어져 와서 진짜 맛있었거든요. 한번 와보세요.
우리 하엘이가 12살인데 추어탕을 좋아해요. 여기 돈가스도 옛날 돈가스거든요. 맛있어요.
딱 어렸을 때 그 느낌.
꼭 오세요. 지선씨네 집이에요. <laughs> 갈게요.
아버지 안녕.
하엘아, 병원에 왔는데 저 봐라, 냉장고에.
먹어도 돼 그냥.
그러니까 공짜래. 봐봐.
응.
뭐 먹을까? 이제 여기는 하엘이가 <clears throat> 이걸 끼고 있어요. 드림렌즈라는 거를. 이게 뭐 근시 진행 억제 효과로 좋다고 하는데 밤마다 잘 때 렌즈를 껴주는 거예요. 그럼 아침에 렌즈를 빼면 시력이 향상되죠. 그래서 얘가 이제 안경을 벗었거든요. 애기였을 때는 안경을 쓰고 살다가 가격이 조금 셌죠. 어느 정도 했죠? 100만원? 100만원? 100만원이면 할만하지. 100만원이 할만해.
딸기 사라는 맛도 있네.
부모님 집에 도착했고요. 이건 뭐야? 우리 또 지인분이 저희 여기 한국에 온다고 선물을 주셨어요. 이거 뭐 횡성 한우라고 하는데 1등급 한우래요. 아, 이거 무슨 한우를 이렇게 많이 갖다 줬어요. 예? 먹으라고 또 하엘이 구독자분들이 감사하다고.
아, 맞다.
감사하긴요. 저희가 더 감사하죠.
아, 맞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가워. 나.
나 차 타고 오는 줄 알았네.
차 여기 뒤에 있다니까?
아, 됐어?
어, 주차 뒤에. 아, 여기 물어봤어. 어디다 차를 대냐고.
순대 하나, 튀김 하나.
아이씨.
어?
꺼바로 맛있어요.
꿔바로? 오케이, 꿔바로.
아, 먹지 먹지 마.
아, 일단
아, 먹어. 너 나중에 못 먹는다니까? 야, 잘 먹겠습니다. 삼촌. 한국 와가지고 삼촌이 떡볶이 제대로 쏘네.
와, 잘 먹겠습니다.
아, 맞네.
야, 이렇게 나오는구나.
맛있겠다.
꿔바로에 참치
아니, 아주 잘 나왔어.
마요까지.
사랑스러워.
먹어, 맛을 봐봐, 한번.
네.
썰에서 그냥 펴먹나 보다.
다이소에서 산 것들. 와! 오케이.
나도 다시 할래. 내가 산다. <laughs> 딱 10,000원이야.
인형 뽑기 했어?
Good morning. 오늘은 주일 아침이에요. 부모님들 모시고 식사하러 갈 겁니다. 한국 오니까 한국 사람 같이 되죠, 얘도? <laughs> 한국 오니까 한국 사람 같잖아요. 예? 아, 하엘이 소고기 먹으러 왔어요. 이렇게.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사람이 안주를 안 하니까 많이 먹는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아, 가방 사러 왔어요, 우리 애기. 야, 이런 거 예쁘다, 옆가방. 어? 하엘이가 마음에 드는 건 뭔데? 그게 더 마음에 들어?
깔끔해.
그래, 그거 해, 그럼. 그걸로 해, 그럼. 작은 거는 할아버지가 사주고, 큰 거는 하엘이 용돈으로 사고.
오늘 밥 먹자 우리.
애기들 통장은 12살 되면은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몇 살 때부터 만들 수 있어요, 애기 통장? 애기들 통장이요? 아. 이제 저희는 3일 정도 잘 놀고, 예, 잘 놀고 하엘이 또 나트랑으로 복귀합니다. 3일 동안 아주 그냥 바짝 즐겼고, 짜여진 스케줄대로 아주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뭐 사실은 특별한 어떤 그런 저희가 스케줄이 있어서 온 건 아니고, 우리 하엘이가 성적을 잘 받아가지고 한국 여행을, 쇼핑 여행을 좀 다녀왔습니다. 그래봤자 올리브영 쇼핑했어요. 하엘이 할아버지는 짜장면, 하엘이 할머니는
돌솥 비빔밥, 돌솥 비빔밥,
돌솥 비빔밥,
스파게티.
스파게티 먹고,
스파게티.
아빠는 돈가스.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여기 이제 공항에 오면은 이별이 있죠, 이별. 안녕. 네. 하엘이가 잘 끌고 할머니 안녕. 할머니 안녕. <laughs> 아이고. 할머니 안녕해. 할머니 안 간다야. 네. <laughs> 아이고, 아쉬우셔가지고. 괜찮아. 아이고, 하엘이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아이고, 우리 딸내미 울어. 울지 마세요. 할머니 안 갔다, 아직도. 손 좀 흔들어 드려라.
아니, 이거 안 볶았대?
아, 떨어지는 거 보고 창문 열고. 아, 어? 바로 날개 옆인데? 엄청 시끄럽겠다. 응?
진짜 가자.